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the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안녕하세요, 노멀스입니다. 오늘 리뷰할 총은 스탁암즈사의 글록 19입니다. 그냥 출시한 버전은 아니고요. 프리미엄 special edition으로 나온 스틸 슬라이드를 장착하고 나온 버전입니다. 이런 고급스러운 packaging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럼 내부를 열어서 내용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Packaging 고급스럽네요. 박스를 치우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때깔이 좋은데 이 그립 쪽에 지금 이 실리콘, 이게 뭐죠 이게? 그립 패드라고 해야 되나? 이걸 지금 각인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잠깐 탈거를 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 탈거를 했습니다. 그럼 살펴볼까요? 일단 상부 슬라이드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스틸로 생산이 됐다고 했는데 확실히 때깔이 완전히 다르네요. 일반적인 알루미늄 슬라이드보다도 마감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무게도 묵직하고요. 피막도 상당히 단단해 보이네요. 보통 이 스탁암즈 글록은 이 피막이 많이 약해가지고 까진다고 하는데 이거는 와, 정말 튼튼해 보입니다. 일단 각인을 보면 글록 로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numbering, 제조 국가인가요? 오스트리아, 사용 탄조 각인이 되어 있고요. 하부 그립 쪽에도 글록 마크가 있습니다.
슬립 방지용 텍스처도 굉장히 독특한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 회사마다 이 텍스처 모양이 조금씩 다른데 그런 걸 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하부에 있는 이 재질감도 나일론 같고요. 상당히 때깔이 좋네요. 근데 무광이 아닌 거는 약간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약간의 광택이 돕니다. 이쪽에 이렇게 모양이 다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각인이 글록 마크, 그리고 이건 serial number인가요? 넘버링이 있고, 그 다음에 그립 쪽 밑에 쪽에 이렇게 두 개 전부 각인이 박혀 있습니다. 정확하게 잘 박혀 있네요. 기능적인 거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슬라이드 분해용 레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갈키는 이건 따로 파트를 해놨네요. 스탁암즈사가 VFC의 하위 회사로 알고 있는데 확실히 디테일 표현은 좋은 것 같습니다. 한 가지 기본 옵션이 아닌 거는 이 가름새 가름자가 있을 것 같네요. 이거 옵션으로 따로 장착을 했다고 하고요. 탄창 멈치 항상 같은 위치에 있고, 그다음에 슬라이드 멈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멈치는 프레스로 찍어서 상당히 튼튼해 보이네요. 슬라이드가 이렇게 스톱이 걸렸을 때도 뭉개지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리턴 스프링이 짱짱하네요. 굉장히 땡땡한데요? 스틸 슬라가 올라가니까 확실히 이런 강한 리턴 스프링을 쓰는 것 같습니다. 내부를 분해를 해서 확인을 해볼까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맨 앞쪽에는 좀 단단한 스프링이 들어가고 그 뒤쪽에는 약간 더 약한 스프링이 가 있습니다. 이런 구조가 스탁암즈사들은 거의 공통인 걸로 보입니다. hop-up 조절은 이렇게 밑에 다이얼을 돌려서 하게 되고요. 로딩 노즐 가스 실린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거 덕분에 가스 효율이 좋아졌다고 말씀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가스 효율은 이런 것도 있지만 탄창이 좋아야 되는 것도 있죠. 챔버가 많이 갈려있네요. 이게 작동이 어떻게 되는 건지는 정확하게 말해드릴 수는 없지만 챔버를 많이 깨먹었다고 합니다. 이거 스틸로 나오는 걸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교체 대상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한 두 개 해먹었다고 하네요. 배럴은 메이플립 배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특징이 참 특이하죠? 앞에 끝에 부분에 공기 쿠션을 낼 수 있게 작은 동그랗게 링이 돼 있죠? 여기로 공기가 나와가지고 비비가 나가고 옆쪽에 공기 쿠션을 만들어서 정확도를 높여주는 구조라고 합니다. 집탄이 어떻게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다시 조립을 해볼까요? 호박 고무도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옵션으로 넣은 것 같네요. 하부 쪽에는 이 슬라이드 가이드 쪽 있죠? 이것도 스틸 부품으로 따로 옵션을 장착을 해줬다고 합니다. 이게 워낙에 잘 갈려서 장착을 안 해주면은 나중에 점점 이게 유격이 벌어져서 달그락거린다고 하네요. 해머 쪽에는 롤러가 되어 있고요. 이쪽 뒤쪽에는 뭐 갈릴 만한 부품들이 없는 것 같네요. 하지만 이 앞쪽에 아웃 배럴을 이렇게 고정해주는 부품이 있죠? 거기에 약간 유격이 있어서 지금 여기 지금 알루미늄 캔을 더 떼서 유격을 잡아줬다고 합니다. 이것도 나중에 옵션이 있다면은 교체를 해줘야 되는 필수 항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시 끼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탄창을 끼워놓고 가스를 넣고 반동을 느껴볼까요? 탄창에도 잠깐 설명을 안 드렸지만 몰드로 전부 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가스는 당연히 아래쪽에 넣게 되겠죠? 레버를 내리고 커버를 밀어주면 됩니다. 이게 가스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죠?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가스는 그린 가스를 쓰시면 됩니다. 한번 당겨볼까요? 소리도 팍팍 쳐주고 느낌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대체적으로 퍼프디노를 쓰는, 이 그린 가스를 쓰는 총들 기반들이 전부 다 반동이 괜찮은 것 같네요. 오, 트리거 반응도 좋은데요? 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작동도 해보고 외형도 살펴봤으니까 밖으로 나가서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외 사격을 나왔습니다. 일단 반동도 기대가 되고 집탄도 메이플 립을 장착했기 때문에 무척 기대가 되네요. 일단 사격은 10m 작은 표적 사격을 하고 그 다음에 10m 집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탄창은 일부러 WE사 탄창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를 써서 어떻게 격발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가스를 넣고 자, 됐습니다. 자, 사격을 들어가도록 할까요? 일단 탄을 넣고, 자, 작은 타깃이 보이죠? 저걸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한 방에 맞네요. <laughs> 괜찮은데요? 자, 타겟 사격은 정말 무난하게 끝났습니다. 그럼 집탄 확인해 볼까요? 좋습니다. 뭐 사람이 쏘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흔들리는 건 있을 수 있는데 거의 뭐 한 곳에 잘 박혀주고 있습니다. 와, 집탄이 진짜 괜찮은데요? 이게 배럴이 좋은 건지 아니면은 <laughs> 호흡이 좋은 건지 잘 박히고 있습니다. 와, 근데 반동도 너무 좋고요. 뭐 묵직하게 하는 건 아닌데 단단하게 딱 쳐주는 느낌이 딱 있네요. 자, 그럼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격을 해보니까 굉장히 잘 맞고 뭐 전동건 라이플에 살짝 준하는 그런 좋은 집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괜찮은데요? 스타크암즈가 이제 좀 악평이 많죠. 일단 부품은 부품으로 고사하고 약간 작동성과 집탄이 안 좋기로 유명한데 요놈은 다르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옵션이 발렸기 때문에 수탄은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기가 너무 많네요. 정말 탐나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일반 에디션보다 훨씬 더 비싼 에디션이라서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그런 총이었는데 이렇게 만질 수 있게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노말슈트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